사 년 만에 안방극장에 컴백하는 문정혁 씨. 이번 작품을 위해 신화 컴백까지 미룰 정도로 큰 결심을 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어, 대본을 보는 순간 그리고 또 정유미 씨가 이렇게 한다는 얘기를 듣고 어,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오랜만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작품인 것 같고 어, 그래서 어, 질문이 뭐였죠? <laughs>
문정혁 씨의 라이벌로 등장하는 성준 씨의 의견은 어떨까요?
네. 가장 큰 이유는 정유미 누나입니다. 네.
네, 저도 정유미 때문입니다. <laughs> 정유미 때문에.
두 남자의 애정 공세에 행복한 고민에 빠진 정유미 씨.
저는
저 때문입니다. <laughs>
<laughs> 저는 그냥 음, 네, 그냥 우연히 타이밍이 잘 맞아서 하게 됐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내 건 잘리겠죠? <laughs>
정유미 씨의 소신 발언에도 불구하고 식지 않은 라이벌 의식. 문정혁 씨는 띠동갑 차이가 나는 후배 성준 씨에게 심상치 않은 기류를 느꼈다는데요.
처음에 만났을 때의 느낌이 이제 키도 굉장히 크고 얼굴도 굵직굵직하게 생겨서 성숙한 이미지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큰 차이는 안 나나 싶었는데 역시나 그 촬영한 편집본을 모니터로 보게 되니까 피부가 아기 피부더라고요. 반할 뻔했습니다.
원조 아이돌도 깜짝 반한 성준 씨의 아기 피부. 하지만 더 반하게 만들고 싶은 건 로맨틱한 배우들의 연기 호흡이라고 하죠.
어, 예전에 한번 좋은 호흡을 맞췄던 배우하고 어, 다시 한번 만나서 연기를 하면 즐거울 것 같고 예전보다 예전에 못했던 것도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연기적으로도 좀 더 자유로울 것 같고 어, 즐거운 작업이 될 것 같아서 많이 기대가 됐습니다.
분명히 그런 편안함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궁금해요. 어떻게 보여질지. 네, 그렇습니다.
잠자던 연애 세포를 깨워줄 세 사람의 두근두근 로맨스, 그리고 로맨스 전문 배우들의 환상 케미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